안녕하십니까, 대양목재 대표 김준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유튜브 찍습니다. 이게 흑망고 전문 에폭시 이어서 칠을 한번 했습니다. 여기서 또 상도, 이거 지금 하도입니다. 하도 칠하고 그 다음 중도, 상도. 아직까지 여기서 샌딩하고 또 중도도 하고 상도도 합니다. 칠 두 번 더 남았습니다. 사실 나무 색깔 이쁘게 이쁘게 하려고 요거는 다음 주 흑망고 다음 주 내가 추첨합니다. 다음 주 추첨해서 드릴 겁니다. 역시나 부빙가 10개 도마, 오늘 추첨 10분 추첨 안 됐죠? 다음 주 같이 추첨하겠습니다. 왜냐면 또 오늘은 나무에 대해서 조금 또 설명해 드리고, 여기 지금 이거 하도 칠해서 이제 하도 칠해서 한번 샌딩 해야 됩니다. 정성껏 잘 달아야 좋은 제품 나옵니다. 저희 회사 제품은 대강대강 만들지 않습니다. 역시나 대표에서 역시나 에폭시 이어서 지금 여기 따뜻한 온도를 맞춰놔야지 이렇게 에폭시가 굳었습니다. 아니면 에폭시 안 굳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지금 에폭시 이렇게 다 벗어 지금 샌딩을 해놔야지. 요거 이틀 있으면 말입니다. 이틀 있으면 또 이제 드러내고 또 새로운 제품 들어오고. 지금 이거 레인트리입니다. 가격 대비 부담 없고 요즘 제일 많은 나무 레인트리죠. 오늘 역시 건조장에서 다 넘은 겁니다. 1500개 넘었습니다. 건조장에서. 이게 바로 다 레인트리입니다. 오늘 1500개 넘었습니다. 이 나무는 파덕, 요거 엘름, 적어도 오늘 역시 넘었습니다. 저 레인트리. 저는 나무 상당히 많습니다. 나무는 내가 하잖아요. 항상 건조가 생명이다. 진짜 건조가 생명입니다. 그리고 건조 한 개 한 개도 꼼꼼하게 잘 해야 됩니다. 좋은 제품 만들려면 건조가 일단 잘 돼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저 이제 망고 가공해 나오는 장면 보여드릴게요. 망고 여기 지금 요거 다 망고 요번에 가공해서 다 갖다 놔 나무입니다. 망고 여기도 있고 이게 다 망고입니다. 망고 지금 가공해서 많이 넘어옵니다. 요 뒤쪽에 있는 것도 망고고, 망고 이 나무는 인도네시아 망고입니다. 인도네시아 망고인데 그렇게 나무가 흔한 나무는 아닙니다. 망고는 무늬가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나무가 좀 특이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소비자 무늬 따라 나무가 좀 이렇게 이뻐서 무늬지만은 강도는 저는 원자재회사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해 드리겠죠? 레인트리보다는 강도는 약합니다. 여기도 역시나 망고입니다. 망고 여기 무늬가 좀 있죠? 여기도 무늬가 좀 있습니다. 여기도 무늬가 좀 있고, 여기는 무늬가 여기는 무늬가 없습니다. 무늬가 없습니다. 망고는 무늬 따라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제가 오늘 흑망고를 뭔가를 한 개 만들어 놓겠습니다. 추첨할 거. 저 흑망고 250만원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흑망고 250만원까지 선택. 1번 흑망고 250만원까지 선택 가능. 2번 대추나무 250만원까지 선택 가능. 3번 부빙가 250만원까지 선택 가능. 셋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 자격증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십시오. 대양목재 대표 통크입니다. 앞으로 쭉 행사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24, 25, 26, 27, 28 광주 김대중 컨벤션에서 대양목재에서 전시합니다. 요번에 오셔갖고 좋은 제품을 구매하십시오. 부빙가나 대추나무나 레인트리를 구매 뭐 하신 분은 오셔갖고 요번에 마지막 행사입니다. 마지막 행사 오셔갖고 구매하십시오. 광주 김대중 컨벤션입니다. 제가 부빙가를 행사를 하잖아요. 지금 행사를 할 때 좋은 구매할 때 사실 구매하시면 저렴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수입 금지품입니다. 수입 금지품이기 때문에 제가 부빙가는 언제까지 쭉 행사할지는 모릅니다. 제가 walnut은 가공 많이 하고 있습니다. walnut은 상당히 많습니다. 예. walnut은 내가 항상 했죠. walnut도 나무는 좋습니다. 나무도 walnut 좋지만 레인트리보다는 강도는 떨어집니다. 자, 또 레인트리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다섯 번째 창고입니다. 여기는 아예 행사 할인해서 내려놓은 제품입니다. 여기 지금 2,720입니다. 70만원. 사실 70만원 짜리하다고 나무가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에폭시 좀 많이 들어갔고 이런 나무를 좀 저렴하게 내놨습니다. 그렇다고 에폭시 들어갔다고 나무가 나쁜 나무는 절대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어떤 거 찾으세요?
사무실에서 쓸 그 테이블을 찾고 있는데요.
네. 네.
제가 각 사무실 오픈할 때 한번 사갔었는데 이번에 조금 더 큰 거가 필요할 것 같아서
네. 그렇구나. 뭐 어떤 분이 쓰실 거예요?
제가 상담할 때
아, 상담. 그렇구나. 제가 얘기하지만은 항상 우드 슬랩은 저렴하고 막성이 좋습니다.
네.
비싸다고 절대 좋은 건 아닙니다. 저희가 돈 많이 받고 비싸 받으면 좋겠죠. 근데 저하고 오늘 또 유튜브 구독자고 해서 제가 또 유튜브도 찍고 하니까네 제가 저렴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딱 마음 드는 거 한번 찍어보세요. 이거 150만 원인데 제가 유튜브 구독도 찍고 해서 제가 한 35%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35%면 얼마야? 한 150만 원 되겠네. 150만 원이니까 100만 원 드릴게요. 배송비는 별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배송이기 때문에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은 다음 조금 싸게 사실 분은 저는 항상 월요일날 오후에 유튜브 찍습니다.
유튜브 찍어 내가 저렴하게 드립니다. 그리고 요새 어렵죠? 카페나 이런 어려운 오신 분은 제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저 어디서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하세요?
양평에서 왔어요.
양주, 양평.
양평. 네.
멀리 오셨네.
네.
아, 양평에 멀리 오셨구나. 내가 했죠? 저하고 유튜브 찍는 분은 저렴하게 된다 했죠?
아,
항상 월요일 날 오후에 오시면 됩니다. 우리 사모님은 이거는 이런 거는 상태적으로 해요.
네.
요거 새로 없이 싹 해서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해드리고 요거는 200만 원인데, 야, 우리 저 형님 잠깐만요.
네. 아, 싸게 주세요.
아, 형님, 요거는 재가공하고, 요거는 재가공하고, 요거 25만이니까 250이잖아요. 네. 요거는 지금 한 너무 그러면 안 되고 한 120에 드리세요. 유튜브 찍고 했어요.
우와.
근데 여기 사모님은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하고 왔대요.
저 세수도 안 하고 하는데.
그래도 상당히 이쁩니다. 요거는 형님 120만 원 드리고 배송비 별도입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야, 저 항상 월요일날 오후에 유튜브 찍습니다.
오늘 개 떴습니다.
그 유튜브 찍을 분은 저희한테 꼭 댓글 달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희망찬 기업, 행복한 기업, 목재 명가 대양목재.
저렴하게 사실 분은 언제든지 오세요.